네, 이번 영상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삼 점짜리 이제 제목 문제를 잘 풀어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 시간인데요. 중요한 건 이렇게 모의고사에 닥쳤을 때 중요한 건 요거를 잘 해석하는 게 아니라 정답을 잘 골라내는 게 핵심이잖아요. 그래서 한 문장 문장을 분석하고 뭐 해석하기보다도 지금 어떻게 정답을 잘 끌어낼 수 있는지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음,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어요. 어, 일단 삼 점짜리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어, 독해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독해를 해가지고 선지 중에서 잘 골라내는 게 핵심이에요. 처음에는 해석을 하거든요, 학생들이. 이 해석을 이해를 하면 독해예요. 근데 이 독해를 한 다음에 선지에서 정확하게 정답을 하나를 골라내는 것까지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삼 점짜리가 들어가고, 실제로 어, 이 삼 점짜리는 선생님들 톡방에서도 많이 선생님들끼리 물어보긴 해요. 하지만 이제 이 삼 점짜리를 푸는 법은 각 선생님마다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보통은 거기 선생님들도 그냥 해석만 열심히 해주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어떻게 하면 이 삼 점짜리를 잘 풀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한번 볼 것 같아요. 사실 시작은 monasteриes에서 우리 수도원, 굉장히 생소한 단어죠. 이런 생소한 단어가 우리의 직면을 했을 때, 시험장에서 어 이거 모르는 단어인데 라고 직면을 했을 때 절대 겁먹지 말고 그냥 가야 됩니다. 수도원에 관련된 얘기를 하네요. 수도원이 뭐죠? 어떤 이제 종교와 관련된 개념인 거죠. 음, 그래서 여기 보면 religious, religious prayer and praise 뭐 이런 거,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요. 음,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. 이게 이제 believe, 믿었다는 거죠. 바로 동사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실은 다 수식이에요. 수식이라는 건 정말 중요한 의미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치, 미치지 않아요. 무엇을 믿는데요? 이 믿는 이 뒤에부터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확신을 갖고 가야 됩니다. 정답 나오겠다. Monastic lives were led for benefit. Benefit을 줬어요. 더 넓은 사회한테. benefit을 주고요. 그 다음에 sacrifices가 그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어, 뭐냐면 functioned, 어떤 역할을 했냐면요. penances, 여기 보면 어렵죠. 참회란 뜻입니다. 참회란 뜻이 뭐, 무엇일까요? 이 뜻을 알아야지 또 이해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국어 영역에서의 영어, 그 한국어, 모국어 실력이 받쳐줘야 됩니다. 그들이 이제 회개하고 뉘우치는 거, 뉘우치는 것은 어, 무엇이 됐을까요? 그들의 그들의 희생이 어떤 참회와 연결이 됐다라는 거죠. 그들의 구원과 관련, 구원과 더불어서.
그래서 이제 이 수도사들에 관련된 내용이 지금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. 가장 중요한 건 먼저 나온 거 benefit of wider society, 이게 이제 핵심이고요. 그 다음 갈게요. Monks are, were regarded, 여겨졌습니다. 뭘로요? Leading, 무엇을 이끄는 거예요. 어떤 삶을 이끕니까? Had, 여기서부터 봐야 되겠죠. Power, 힘을 가지고 있네요. 어떤 거요? 그들 자신과 다른 사람을 save, 구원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. 이런 얘기인데요. 혹시 눈치채셨을까요? 바로 지금 같은 얘기하고 있어요. 뭐냐면요. Society 얘기하고 있고요. 그쵸? Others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수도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일단 일, 이, 삼, 사, 오 가서요. 빠르게 뭘 하시는 게 중요하냐면요. 빠르게 소거를 때리는 게 가장 큰 핵심이에요. 자, 그래서 보면은 음, 여기 보면은 제가 Mystery of Power, Politics, 정치 얘기 나오니까 절대 아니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why, 왜 중세시대 때 religious figures가 isolated, 이유에 대해서 나오지 않았어요. 어떻게 보면 benefit에 대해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루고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죠? 그 다음에 sacrificial이 없으면 문명도 없다. 뭐 문명 얘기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사회, 다른 사람들, 뭔가 이타적인 혜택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두 개 남았네요. 보통 이렇게 두 개 남았을 때 좀 헷갈리게 되는 부분들이 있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골라내는 것이 핵심이 됩니다. 자, 일 번 볼게요. How to gain religious social benefits. 이렇게 되고요. 두, 삼 번은 보시면 grace. 어, 어떤 solitude. 그러니까 고립되는 삶에 있어서 굉장히 grace, 우아함. 뭐가 있냐면요. Detached from but attached society. Society한테서 격리도 되지만 뭔가 붙기도 한다. 딱 요렇게까지만 딱 보면 정답이 보이시나요? 네, 맞아요. 바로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 부분이 사실은 나오긴 나와요. 그 혼자서 이제 고립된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좀 좋은 삶을 살았는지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왜 정답이 안 되냐면 부분적이어서 그래요. 그리고 전체를 아우른다. 이게 주제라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부분에 아, 이 내용 나왔는데, 그리고 내가 이게 마음에 들거든요. Society도 나왔고요. 뭔가 이것에 대해서 좋게 얘기를 했고요. 그러니까 마음에 든다고 선택하시면 큰일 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religious, 왜냐면요. 그들이 여기 뭐 어떤 표현이 나왔어요? 참회를 할 수 있다 그랬죠. 그 다음에 social benefit은 뭐예요? 다른 사람들의 삶을 구원을 할 수 있다. 그래서 만약에 이게 긴가민가 하면요. 평상시에 문제 풀 때 어떤 습관을 들이시면 좋냐면요. 어, 내가 정답을 예를 들어서 정답을 음, 삼 번이라고 해볼게요. 삼 번이라고. 만약에 오답을 오답이지만 만약에 삼 번을 했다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내가 만약에 삼 번을 했어요. 삼 번 하면 아, Grace of Solitude. 아, 이 solitude를 어디서 갖고 왔는지를 좀 본인이 위에서 요렇게 연결해서 아, 나, 내가 봤을 땐 요 부분인 것 같아. 요 isolation이 solitude인 것 같고요. detached. detached는 뭐예요? 좀 더 떨어지고 attached는 좀 더 사회에 탁 붙다 이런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. 이 부분이 어디랑 어디에 나왔는지를 연결을 시켜야 돼요. 그런 다음에 넘어가셔야 됩니다. 근데 만약 이게 틀렸어요. 그러면 본인이 이거, 이거, 이거 셋 중에 하나 틀렸겠죠. 그쵸? 그래서 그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 오답 노트의 가장 큰 핵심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제 제가 일 번을 했다고 칠게요. 내가 보니, 제가 보니까 음, religious and social benefit. 자, 그래서 religious benefit은 여기 보니까 참회라는 표현 여기 부분에 나와서 난 이거 했고요. 그다음에 social benefit 같은 경우에는 benefit 그대로 나왔어요. wider society. 나 이거랑 이거에서 정답 이거 했어 하면 어떻게 돼요? 너무나 완벽하죠. 그래도 만약에 틀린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어 저기 민원을 넣으시면 돼요. 어, 이거 출제 기간에 민원을 넣으시면 돼요. 내가 봤을 땐 이거랑 이거 봐서 이건데 왜 그러냐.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법, 특히 이런 모의고사 공부를 잘하는 법은 정답을 찾은 근거를 명확하게 표시하면서 푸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시험장에서 이러고 있으시면 안 돼요, 사실은. 시험장에서 이러고 있으면 시간 없습니다. 그러니까 공, 연습을 하실 때 정답이 어디를 근거해서 내가 요거를 선택을 했는지를 반드시 표시하시면서 푸셔야 돼요. 그러면 나의 사고의 오류가 어디서 에러가 났는지가 딱 캐치가 되잖아요. 그럼 이 부분을 수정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아무것도 안 하고 보통 시험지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좀 밑줄 좀 그거든요. 그리고 아 이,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보통 학생들 시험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러면 이게 틀렸더라도 왜 틀렸지 하면서 어떻게 시작해요? 다시 여기서부터 또 시작돼요. 그러기에는 시간이 부족한 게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절대 그러지 마시고 반드시 여기 나와 있는 거 정답의 근거를 명확하게 표시하면서 푸는 연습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